일파 스님입니다. 이혼하신 분들 스님이 뭐라 그랬죠? 첫 번째 남편을 꼭 천도를 하라 그랬습니다. 그래야 세상이 바뀝니다. 그 시간부터. 요즘 우리나라, 우리나라가 이 다문화 가정입니다. 다문화 가정. 이 시골에서 참 여자값이 많이 비싸다 보니까 장가 못 가는 이 총각들이 많죠. 그러다 보니까 저 중국이나 캄보디아, 베트남, 필리핀, 러시아 수많은 여자분들이 우리 한국으로 시집을 오게 됩니다. 그런데 그분들도 우리 한국에 와서 잘 살아보겠다고 시집을 오는데, 여기 시집 올 때에는 내가 과거에 시집을 갔다, 거기에서 난 처녀다, 이렇게 말을 하는 분이 대부분이지, 내가 뭐 거기 가서 시집을 두 번 갔니 세 번 갔니 이런 분이 좀 드물잖아요. 선의의 거짓말을 할 수밖에 없잖아요. 우리 남자 역시도 그러고, 또 여기에 한국에서 살다가 이혼을 했어. 그러니 다시 재혼도 못하고 이런 게 또 우리 애국하고 결혼을 하게 됩니다. 그럼 세상이 이렇게 변해가고 있으니까. 그런데 이것만큼은 꼭 명심하셔야 됩니다. 여자란 시집을 가면 남자 쪽으로 입적이 됩니다. 예를 들어 설명을 하면 어느 베트남의 아가씨가 있는데 베트남에서 시집을 한번 갔어. 이혼을 했어. 그러다 보니까 내 처녀요. 이래서 한국으로 시집을 왔습니다. 자, 여기서 살고 있습니다. 이 여자는 살고는 있지만은 요쪽 자기 본처 조상이 영향을 받는 겁니다. 그 영향을 이쪽에는 원기가 되는 원기. 여기에서 잘 살려면 싫든 좋든 간에 이 여자분의 친정, 또 시집을 갔다면 그쪽을 꼭 천도를 해드려야 됩니다. 그래야 그 다음 후대가 잘 되는 거예요. 또 대부분이 우리 한국 분들이 시골에 사시는 분들은 조금 뒤떨어지죠. 다 그런 게 아니고 유능한 분도 많이 계시지만은 이 집안을 꼭 천도를 하고 같이 결혼생활 하시면, 왜냐? 다음 세대 다문화 가정 이 세대가 아이들이 왕따를 안 당하고 왜 원기 없이 다시 출발되기 때문에 스님이 이제 부탁드리고 싶은 거는 우리가 큰 미래를 위해서 모두가 다 잘 살려면 또 다문화 가정만큼은 새로운 삶을 시작하니까 이 여자가 내 처녀라고 왔지만은 잘 좀 분석을 하셔가지고 그 외가나 실저 아니면 시집을 갔다면 그쪽 또 내 집안을 꼭 천도를 하고 열심히 살면 바로 그 후대가, 보통 이 다문화 가정에 계시는 분들이 이제 부자들도 많이 계시지만 힘듭니다. 농사를 짓고 또 맞벌이를 많이 하고 이혼 없이 살기 위해서 또 특별히 저희 제자 또 우리 도우스님과 도화가 거기 전화번호 나가지 않습니까? 글로 전화 주시면 특히 우리 비구니 도화스님이 그 사진, 이름, 사연을 보내주시면 다 이렇게 또 접수를 받아가지고 도와드리고 있습니다. 한 집안당 뭐 돈은 좀 들어가죠. 한 삼백만 원 정도. 뭐 시집 장가 갈 때도 한 천만 원 이상 들어가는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집안부터 바로 세우고 결혼을 하십시오. 요즘 이게 참 중국에 저희 효학문 바람이 불어가지고 저기 하얼빈, 연변, 저 통화 이런 왕청 쪽으로 그분들이 좋아져서 입으로 입으로 소문이 돼서, 왜? 이 중국 교포들은 약 이십 년 전, 삼십 년 전부터 우리 한국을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. 이제 안정도 돼요. 저희 인천 쪽으로 가면 마사지라든가 노래방, 여관, 식당, 이 교포들이, 중국 교포들이 많이 지금 사장이 되어 있죠. 이제 자기 조상을 찾아 여기 와서 사시지만은 자기 집안, 친정, 천도부터 시작하고 다시 생활하십시오. 여러분은 행복해질 수가 있습니다. 명심하십시오. 성불하십시오.